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머니게임 3회, 4회 줄거리 리뷰가 되겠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주 복잡합니다. 네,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만큼 요즘 세상은 어느 한 나라만 잘 된다고 해서 안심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머니게임도요, 국제적인 어떤 경제 상황 이런 것들이 반영된 아주 괜찮은 드라마 같습니다. 보고 있다 보면은 실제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이 그 드라마 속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과거에 있었던 유명한 사건들을 이해하는 데도 아주 도움이 되는 좋은 드라마 같습니다. 연기력도 아주 좋고요. 집중이 상당히 잘 되네요. 의외로. 어려운 내용일 것 같은데 아주 집중이 잘 되는 상당히 괜찮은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제게는 사랑입니다. 많이 많이 주세요. 자, 3회 4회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여기 이제 허재가 금융위원장이 됐죠. 금융위원장이 돼서 허재는 뭘 하려고 하냐면, 이 정인은행이라는 은행이 있는데 그 은행을 매각하려고 합니다. BIS 비율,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예, BIS 비율을 약간 조작해가지고 외국에 팔 수 없는 은행을 외국에 팔 수 있게 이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빨리 말씀드리면 이 허재는요, 여기 있는 바하마라는 국제금융, 바하마 펀드라고도 할까요? 국제금융 펀드에다가 아주 좋은 가격으로 팔고 싶어하는 거예요. 여기서 좋은 가격이라는 게 저희 나라 국가 입장에서 보면은 헐값에 파는 겁니다. 예. 국가 입장에서 볼 때는 헐값에 어떻게 해서든지 팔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최의현이 <clears throat> 정부가 시장, 경제에 이렇게 관여하는 거에 대한 찬성을 했지만 지금 BIS 비율이나 이 자료, 자기가 알고 있는 자료에 따르면은 지금 정인은행을 팔아서는 제값을 받을 수 없다. 팔면 안 된다. 그런데도 팔려고 하는 거죠. 그걸 알고 최선을 다해서 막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최병학 교수 자제분이신데 명예롭게 이렇게 쭉 계시다가 명예롭게 있다가 정년퇴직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이렇게 말합니다. 최의현이 입 닫고 조용히 있으면서 정년퇴직하는 것이 명예로운 일이라면 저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하면서 부딪힙니다. 자, 여기 허재 금융위원장이 어떻게 하느냐. 처음에는요, 감찰을 합니다. 이 최의현 쪽이, 최의현이 뇌물 같은 걸 받아먹고 뭐 어떻게 어떻게 잘못했다라고 하면서 감찰을 합니다. 자, 결과는요, 오히려 감찰관들이 감사를 해보니까 오히려 여기 국병민 국장이 먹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뻘쭘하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고 가만 놔둘 이 허재가 아니죠. 이제는 어떡하냐? 최의현을요, 보직 변경을 해버립니다. 어디로? 원래는 이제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 과장이었죠, 최의현이. 그런데 금융위원회가 아니라 어디로? 여기 기재부, 기획재정부 금융국제금융국, 기재부 국제금융국으로 보직 변경을 해버립니다. 여기에 누가 있죠? 이해준 사무관이 있죠. 예, 이쪽으로 그냥 보직을 변경해버린 겁니다. 자, 허탈한 이 최의현이 그쪽에 가서 회식을 하게 되는데 회식 자리에서 이해준이 묻습니다. 이해준 사무관이. 정인은행 BIS 비율이 조작된 게 맞습니까? 사실입니까? 네, 사실입니다. 그러면 그걸 밝힐 방법이 있나요? 아, 조사표만 있으면은 밝힐 수 있고 다 해결될 수 있는데, 그런데 정인은행 쪽에서 그 조사표를 절대 안 주려고 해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그 말 듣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 나준표 국장 일 도우면서 그 컴퓨터에서 파일을 찾아가지고 출력해 놓은 게 있었죠. <clears throat> BIS, 정인은행 BIS 비율이 9.3 정도 된다라는 그런 자료를, 조사표를 출력해 놓은 게 있었습니다. 자, 여기 이해준은요, 예전에 자기 아버지가 은행 그 매각 때문에 자살하고 아주 고통받았던, 게다가 어디 똑같은 이 바하마 펀드 쪽에 그렇게 된다는 걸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해준 사무관이 최의현에게 그 조사표를 건네줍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보면요, 진마리라고 사촌인데 기자인 사람이 있다고 그랬죠. 진마리. 이쪽을 통해 가지고 언론에 폭로를 하게 됩니다. BIS 비율이 조작됐다는 조작 파문이 언론에 대서특필돼서 기사화된 거죠. 이제 큰일 났죠. 이 허재 어떻게 하느냐? <clears throat> 청와대로 대통령을 찾아갑니다. 대통령이 안 만나주려고 합니다. 잘 안 만나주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허재가 하루 종일 기다려서 결국은 대통령을 만납니다. 허재가 한 행동, BIS 비율 조작된 게 아닙니다. 우리 내부 쪽에 이상한 애들이 그런 말들을 하는 겁니다. 저를 믿어주십시오. 조작된 게 아닙니다. 이렇게 거짓 보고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정인은행을 제때 팔지 않으면은 우리가 IMF처럼 다시 우리나라 경제가 금융이 20년 정도 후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무슨 말을 하느냐. 여기 최병학 교수 자기가 밀어서 죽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거죠. 최병학 교수님이 살아계셨다면 아마도 저의 의견에 같이 동조하셨을 겁니다 하면서 이렇게 또 거짓으로 말하죠. 최병학 교수를 아끼고 가까이 했던 대통령이 결국은 <clears throat> 이 허재의 말에, 허재의 주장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짓 보고를 해가지고 아주 이상하게 만들어놨죠. 아주 음흉하게 자기의 어떤 목표를 위해서 국가적인 경제를 도탄에 빠지게 만드는 그런 일을 서슴지 않는 그런 경제 관료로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장래 희망이 <clears throat> 대통령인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뭔가 수습이 좀 될 것 같은데, 이제 살짝 수습이 될 것 같으니까 이제 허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폭로한 거, 언론에 폭로한 이해준 이쪽에 손보려고 하죠. <clears throat> 자, 첫 번째는 어떻게 하냐? 나준표 국장이 어떻게 하냐면 이쪽을 형사 고발합니다. 왜? 어떤 친구인 총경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어떤 CCTV 영상을 구하죠. 카페에서 어떤 기자하고 만나서 뭐 돈 같은 걸 약간 이렇게 건네는 장면도 나타나요. 원래는 이제 이 고모한테 주는 돈인데 영상에는 그렇게 보이니까 오해의 여지가 있죠. 그래서 형사 의뢰를 합니다. 그래서 이해준 사무관이 긴급 체포됩니다. <clears throat> 자, 긴급 체포됐는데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무혐의로 경찰에서 풀려나오게 됩니다.
이유는 뭐냐? 이 기자인 사람이 사촌이죠. 사촌. 그리고 돈, 그 조그만 돈 좀 받은 거, 그 내용도 여차여차 사연이 있었다라는 거 다 확인이 되니까 그냥 무혐의로 나온 거죠. 자, 이해준이 무혐의로 나온 날 여기 최이현이 자기 선배 식당으로 데려가서 직접 음식을 해줍니다. 음식을 해서 요리를 해서 이렇게 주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아유 <clears throat> 고생했다. 나는 참 걱정 많이 했다. 힘들게 들어왔는데 앞길을 막을까 봐서 걱정 많이 했다. 그러면서 뭐라 뭐라 말하면서 참 대견하다. 대견하다. 후배지만 참 대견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설거지를 하고 있는 최희연을 등 뒤로 해가지고 이해준 사무관이 음식을 먹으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자기에 대해서 이해해주는 선배가 있다는 거에 대한 어떤 감동일 수도 있고 아무튼 그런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그 정도에서 끝날 허재가 아니죠. 자, 허재가 또 다른 방법으로 이해준을 또 공격하려 합니다. 이번에는 어떤 방법이냐? 기재부 내에 <coughs> 징계위원회를 열어서 중징계를 하려고 하는 거죠. 이해준을. 그런데 이제 이해준 입장에서는 여차여차해서 이렇게 유출은 됐지만, 그 자료가 유출은 됐지만 하면서 누가 가져갔다 하는데 이 최이현에 대해서 계속 말을 안 하고 최이현을 숨깁니다. 자, 최이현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 징계를, 중징계 받는 거를 막고 싶어 하겠죠. 그래서 그러던 중에 이제 허재가 최이현을 부릅니다. 호텔로 부릅니다. 원래 약속 시간보다 좀 더 빨리 최이현이 도착을 했는데 가서 보니까 여기 허재가 누구하고 만나고 있냐? 호텔에 있는 풀장 같은 데서 여기 유진한, 한유진, 유진한과 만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유진한은요, 바하마 이 펀드, 바하마 국제 그 금융의 <clears throat> 뉴욕 지부장인가 그래요. 근데 아주 잔인하게 경제적인 일만 처리하는 사람입니다. 그 앞에 어떤 장면이 있냐면 아프리카의 어떤 대통령하고 뉴욕에서 맨하튼에서 얘기를 나누는 장면이 나타나요.
만기를 좀 연장해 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는데 절대 안 된다. 우리는 담보 바로 집행하겠다. 그러니까 그 대통령이 그 담보는 콜레라 기금을 담보로 한 건데 그거 집행해버리면 20만 명 넘는 어린애들이 죽을 수도 있다 하면서 무릎을 꿇고 맨 처음에 총을 딱 들고 위협을 하죠. 그랬더니 눈 하나 끔짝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프리카 대통령이 무릎을 꿇고 제발 제발 부탁합니다. 그랬더니 씨알도 안 먹히는 거야. 아주 잔인하게 이렇게 처리하는 그런 장면이 나타납니다. 자, 그런 이제 장면이 하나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이게 허재도 독특한 어떤 사건 장면이 나타나는데, 허재가 조선해양, 이름이 우진 조선해양 노사협상장이 나타납니다. 참석해가지고 노사 협상을 하는 장면에서 이제 얘기를 하죠. 허재가 아니 회사 측에서 돈 받아서 처먹을 때 당신들도 알고 있지 않았냐? 알면서 돈을 나눠서 같이 처먹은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말하면서 당신들은 예수를 죽인 유다 같은 사람들이야 하면서 그 협상장을 파토를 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도 이 허재의 어떤 행동들을 보면요, 강성노조의 비판적인 사람들의 시각 이런 것들도 그 장면에서 이렇게 약간 담아내고 있는 현실 속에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아주 다양하게 담겨져 있더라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clears throat> 허재하고 유진한이 서로 만나는 장면을 보고 이 최희연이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어? 바하마로 팔려고 하는구나. 정인은행을 바하마로 팔려고 하는구나라는 걸 간파하죠. 자, 이 허재가 <clears throat> 최희연하고 만나서 그럽니다. 만나서 뭐라고 하냐? 너지? 네가 그 문건 훔쳐간 놈이 너지? 이러면서. 그래서 지금 이해준 뭐 징계건 때문에 지금 막 달려왔지? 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최희연은 <clears throat> 그 대통령에게 거짓 보고한 게 바하마 때문입니까? 이렇게 말하니까, 이렇게 말하면서 위원장님이 어떤 그림을 그리시더라도 그 그리시는 그림대로 되지는 않을 겁니다. 가만히 놔두지 않겠습니다. 뭐 이렇게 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 상황에서 이해준이 징계위원회에서 이제 중징계를 받게 되는 상황이 되면서 마지막으로 그 징계를 이렇게 최종 발표하려고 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자, 그 장면에서 누가? 최이현이 그 최종 발표 순간에 들어옵니다.
들어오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 문건 유출자에 대해서 말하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최희연이 그 징계위원회에 들어오는 장면, 예, 그 장면으로 4회 마무리가 됩니다. 이해준 사무관의 중징계를 이채연이 어떻게 잘 처리해서 중징계를 받지 않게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장면들 앞으로 어떻게 풀릴까 궁금해지네요. <clears throat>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요, 이 드라마가 일단 주제가, 내용이 보통 이렇게 드라마에서는 제대로 보지 못한, 최근에 물론 영화관, 극장에서는 영화로 조금 비슷한 것이 있긴 했습니다만, 이 안에 보면은 예전에 한참 시끄러웠던 론스타, 외환은행 매각 사건 뭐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고, 또 이제 경제 관료들 사이에 그 차별 이런 것들도 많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노사협상 이런 거 있죠. 우리나라 그 조선업계 이런 쪽에 굉장히 그런 일들이 많았잖아요. 현실적인 여러 가지 사건들이 드라마 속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보고 있다 보면 경제 상황을 실제 아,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움직여졌구나라는 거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드라마인 것 같아요. 보는데 그렇게 지루하지도 않습니다. 시간 잘 갑니다. 예, 좋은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